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다시 코로나가 심하게 퍼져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는 이런 일들이 얼마나 반복해서 일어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또 여러분들이 어디에서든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어야 해요. 그리고 이런 과정들이 여러분들이 훈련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예배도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그리고 집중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대림절 첫 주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시어 이처럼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창조 세상을 자신들의 이기심으로 점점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하심에 대한 계획은 영원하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은 그윽합니다. 오늘 대림절 첫째 주일을 맞이하며 이 창조의 빛을 밝힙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에 우리가 예배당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마음을 모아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확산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깝고 또 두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저 힘없이 멈춰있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돌아보게 해주세요. 우리의 소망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다음 한 주 모든 아동부 친구들, 선생님들, 모든 가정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안에 있는 것, 나 가진 모든 것, 나 할 수 있는 것 다 드려요. 홀로 존귀하신 주님께 찬양 드려요. 내 안에 있는 것 다 드려요. 내 안에 있는 것, 나 가진 모든 것, 나 할 수 있는 것 다 드려요. 홀로 존귀하신 주님께 찬양 드려요. 내 안에 있는 것 다 드려요.
이 시간 함께 헌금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고 예물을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도 주시고 공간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재능도 주셔서 이 세상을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항상 내가 가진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린 이 예물을 꼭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곳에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항상 오늘 몇 장 몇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지 궁금해하는 그 모습이 한 주밖에 안 됐는데 벌써 그리워요. 우리 어서 빨리 다시 만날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찾으셨나요? 네, 그러면 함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인구조사가 다 끝나자 다윗은 자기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큰 죄를 지었습니다. 여호와여, 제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너무나 바보 같은 일을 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 절 말씀. 아멘. 다윗이 어떠, 어떤 일을 했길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죄를 회개할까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다윗의 인구조사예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어떤 말씀을 우리 아동부실에서 나누었는지 기억나나요? 네, 맞습니다. 머리가 길고 멋진 다윗의 잘생긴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지만 실패하게 되었죠. 그리고 자신은 결국에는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자기를 멋지게 하고 자기의 능력을 보여주는 그 긴 머리가 나뭇가지에 걸려서 결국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었죠. 여튼 그렇게 다윗은 자신의 왕 자리를 되찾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왕의 자리를 되찾고 나서 나라가 강성해지고 또 백성들의 수도 많아지자 한, 하나님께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해요. 우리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바위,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구세주이시다. 나의 하나님은 나의 피할 바위이시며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이시다. 주님은 나의 망대이시며 나의 피난처이시다. 주님께서 나를 해치려는 자에게서 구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멋지게 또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자신을 구해주시고 어떠한 일이 있든지 자기와 함께 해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의 주인공은 다윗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윗이 얼마나 신앙심이 좋고 또 얼마나 시를 잘 쓰며 싸움도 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멋진 사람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느 날 다윗의 마음에 충동이 옵니다. 네, 이 충동이라는 말은 갑작스럽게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때에는요, 여러분들 이성적인 판단 그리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기가 어려워져요. 마음에 욕심이 생기는 대로 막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던 거예요. 그 마음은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다윗은 군대 지휘관인 요압을 불러서 이렇게 명령을 내려요. 어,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세어보아라. 여러분들, 백성들의 수를 세는 게 무엇이 잘못됐나요?
우리도 인구조사를 하는데요. 인구조사를 해서 어, 세금도 거두고 또 이스라엘 그때 당시에는 얼마나 많은 전쟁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지를 조사하는 게 목적이었어요. 이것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그런데 요압 장군은 그것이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윗을 잘 설득해 보려고 노력합니다. 왕이시여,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많은 백성들을 다윗 왕에게 줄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뒷감당을 어떻게 하시려고 지금 이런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겁니까? 그러자 다윗은 마음에 충동이 왔다고 했죠. 그런 좋은 조언도 다 뿌리치고 자신의 어, 권력을 힘입어서 명령을 하는 거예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백성들의 숫자를 세보기나 해라. 그러자 신하들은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세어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죄를, 이것이 죄라는 것을 알면 안 지으면 좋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인간은 연약하게도 죄를 짓고 나서 아, 내가 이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다윗도 그랬어요. 인구조사를 마치자마자 다윗의 마음에는 죄책감이 몰려왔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말씀 사무엘하 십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죠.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인구조사가 다 끝나자 다윗은 자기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큰 죄를 지었습니다. 여호와여, 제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너무나 바보 같은 일을 했습니다. 다윗이 지은 죄는 바로 교만의 죄였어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이끌어갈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었, 있, 있는 거였는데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백성들의 수를 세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교만한 것은 우상숭배예요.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가장 싫어하는 분이시죠. 그런데 다윗의 마음에 충동이 와서 자기가 얼마나 잘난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의 그 회개의 모습을 보시고 예언자 갓을 보냅니다.
갓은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 당신에게 벌을 내리기로 마음을 먹으셨습니다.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세요. 첫 번째는 칠 년 동안 이스라엘의 온 땅에 가뭄이 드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세 달 동안 당신이 원수에게 쫓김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삼 일 동안 전염병이 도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십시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윗 왕이었다면 어떤 것을 선택했을 것 같나요? 다윗 왕은 세 번째 선택지를 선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고 있나요? 이 삼 일 동안의 전염병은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고도 남, 남은 그런 시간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예루살렘을 망하게 하려는 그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두지 않으시고 자비를 베푸셔서 그것만큼은 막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다윗이 자기의 그 순간적인 충동 때문에 죄를 지은 것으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게 되는 걸 보면 마음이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다시 한 번 더 회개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은 그 재앙을 돌이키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우리는 죄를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내가 교회 다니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죄를 가볍게 짓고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겠지. 여러분, 이렇게 쉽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요, 죄는 우리를, 나 자신을, 또 나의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파괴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죄를 경계하고 조심해야 해요. 언제 우리가 그 죄에 노출이 되기 쉽냐면요, 다윗 왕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는 그 위협으로부터 자신의 아들이 반역하고 얼마나 어려운 삶을 살아왔어요. 그때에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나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좋아 보였던 다윗이 자신의 삶이 편안해지고 자신의 삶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어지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을 때, 그때 바로 죄가 다윗의 마음을 충동했어요. 봐봐, 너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야. 그 어려운 시기들을 다 이겨내고 지금 왕이 되었잖아. 지금 마음이 편하잖아. 너가 즐기고 싶은 대로 즐기면 되잖아.
그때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그 욕심 때문에 다윗은 절제하지 못하고 죄를 짓게 되었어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우리가 혹여나 그렇게 연약하게 죄를 지었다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다윗이 그렇게 죄를 짓고 나서 엎드려 절실하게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힘입어서 회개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해요. 그리고 성령님께 기도해야 돼요. 성령님은 우리를 다시금 새롭게 하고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절제의 열매를 맺게 하셔서 우리가 어떤 충동이 왔을 때에 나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성령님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그 죄의 상황을 이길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주시는 분이라는 그 믿음이 우리 친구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마음 가운데 내가 이길 수 없는 그 죄의 충동을 하나님 도와주셔서 성령님께서 나의 마음에 절제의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그렇게 함께 우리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 왕이 인구조사의 과정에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죄는 어, 정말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많은 백성들에게 피해를 주고 고통을 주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다윗 왕과 같은 영적인 리더인데 우리의 죄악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는 안, 있는지는 아닌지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 도와주셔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절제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 왕이 인구조사를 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드러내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삶 가운데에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평안해지고 또 왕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을 잊어버리고 그 죄의 충동에 못 이겨서 넘어진 것 같이 우리 가운데에도 그러한 모습이 있었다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흘린 피를 힘입어서 우리가 용서받기 원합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성령님께 우리가 의지해서 절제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 앞에서 늘 거룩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